영잘원 직독직해 중급 Story 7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은 페이지 40, 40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제일 위에 Blue Collar Jobs라는 제목이 보이실 거예요. 우리가 미국에서 White Collar Jobs, Blue Collar Jobs 이러한 다양한 표현들을 쓰기는 하는데 우선 정확한 의미를 모르시겠지만 우선은 여기에서는 Blue Collar Jobs에 대해서만 우선 언급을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내용에서도 언급이 되어 있지만 Blue Collar Jobs는 임금 노동자들을 지칭을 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workers in blue collar jobs라고 하면 blue collar jobs에서는 뭐 여러 가지 기능직이나 이러한 직장에서 근무하는 임금 노동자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분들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문장에서 보도록 할게요. Members of the working class have blue collar jobs. Working class, 즉 임금 노동자들은 have blue collar jobs. 노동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blue collar jobs는 임금 노동자들이 노동직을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에서의 노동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They are construction workers, truck drivers, mechanics, steel workers, electricians and the like. 네, 여기에 그 어떠한 사람들인지에 대한 언급이 나와 있네요. 즉 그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공사장 일꾼들, 트럭 운전수들, mechanics, 기계공들, steel workers, 강철, 철강 근로자들, electricians, 전기기사들, and the like, 그와 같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라고 다양한 blue collar jobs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져 있네요. 여기까지 그렇다면 blue collar jobs들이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다음 내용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makes this class differ from the lower class is, first, longer periods of employment and more fixed incomes. 네, 여기서 우선 first가 중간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그 다음에는 second도 나오겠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거죠. 즉, 어떠한 내용이냐면 What makes this class differ from the lower class 까지가 모두 주어가 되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죠. 즉, 주어가 조금 길기 때문에 찬찬히 살펴보게 되면 lower class, 즉 하류층과 다른 이 층이, 이 층이라고 하면 blue collar jobs를 말하는 것이겠죠. 이 blue collar jobs가 하류층과 구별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first, 우선 longer periods of employment, 고용의 긴 기간이라는 거죠. 고용 기간이 상당히 길다. 왜냐면 하류층 사람들은 일용직, 이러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고용기간이 긴 것이 큰 장점이 되고요. And more fixed incomes, 고정 수익이 있다는 것. 이것이 큰 차이점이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 second를 보게 되면 Second, it is employment in skilled or semi-skilled occupations. 그리고 이것은 또한 고용인데요. 어디에서의 고용이냐? 기술직 혹은 준기술직의 그러한 고용이다. 즉, 기술직이라는 것이 키포인트가 되겠죠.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나 이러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직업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They consider themselves to be respectable and hardworking, and they look down upon members of the lower class. 우선은 크게 and에서 연결을 끊을 수가 있는데요. 두 문장입니다. And가 작은 and가 보이고요. 큰 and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구분하냐면 큰 절을 이끄는 것은 일반적으로 they라는 큰 절이 시작하고 또 they가 시작하죠. 이것은 두 개의 절을 이끄는 큰 의미에서 and가 연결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선 여기에서 끊어서 보시게 되면 they consider themselves. 그들은 그들 스스로를 간주합니다. 어떻게? To be respectable. 존경을 받을 만하다라고 스스로를 이제 높게 평가하고요. And hardworking. 열심히 또 일을 한다라고 평가를 하는 거죠. 그리고 they look down upon members of the lower class. 여기서 look down upon이라는 것은 무엇 무엇을 경시하다, 멸시하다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경시하느냐? Members of the lower class, 즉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을 좀 멸시하는 경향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컴마가 보이고 whom이 보이죠? 네, 문장이 계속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맨 마지막에 마침표는 period는 맨 끝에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여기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보시면 되고요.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연결해서 보게 되면 whom they often consider to be lazy and dishonest. 이 lower class를 어떤 사람으로 평가를 하냐면 이 blue collar jobs의 사람들은, 이 lower class의 사람들은 종종 게으르고 dishonest, 부정직한 사람들이다 라고 간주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을 멸시하는 경향이 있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second paragraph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Second paragraph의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게 되면 Most people in the working class have at least a high school education. 그 working class, 지금 여기 blue collar jobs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At least, 적어도 high school education, 즉 고등학교 졸업은 마친 사람들이더라 라는 거죠. 고졸 이상이다 라는 것입니다. Many have some experience of college, though few are college graduates. 네. Many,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have some experience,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어떠한 of college, 대학의 경험도 가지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대학까지도 진출을 해서 대학의 경험도 가지고 있더라. 비록, although, though, 비록, few, few가 있다고 하면은 부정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거의 뭐뭐 하지 못했다라는 개념이죠. 그러므로 few are college graduates.
비록 그들 중 대다수가 거의 대학 졸업은 마치지 못했다 할지라도 대학을 다닌 경험은 가지고 있더라 라고 문장이 연결이 되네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다음을 보시게 되면 A rapidly changing economy makes it difficult for most of its members to be able to increase their savings greatly. 여기에도 문장이 길지만 조금 끊어서 보시게 되면 우선은 A rapidly changing economy가 주어죠. 즉 급속도로 발전하는, 변화하는 경제가 makes it difficult. 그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그것이라는 게 정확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it은 가목적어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즉 그것을 어렵게 만드는데 그러면 진짜 목적어는 어디에 있을까요? 항상 진목적어는 to부정사나 that절이 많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여기 to부정사 보이시죠? 네, 여기가 바로 진짜 목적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for는 의미상의 주어이고요. 그러므로 for most of its members. 이 blue collar jobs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급속도로 변화하는 경제는 어렵게 만듭니다. 무엇을? To be able to increase their savings greatly. 즉, 그들이 저축을 좀 많이 하도록 저축을 계속 증가시키는 것을 불가능하게끔 어렵게끔 만듭니다. 라는 것으로 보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third paragraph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 greater number of the members of the working class take relatively little satisfaction in their jobs because much of their work is ordinary and boring. 네, 여기도 역시 because 절에서 우선은 끊어주시고요. 그 a number of는 수많은 이라는 의미죠. 즉, 수많은 그 수의 일꾼들은 take relatively 상대적으로 little satisfaction. Little 역시 부정적인 개념이네요. 거의 만족을 느끼지 못합니다. In their jobs, 그들의 직업에 있어서 다른 직업의 사람들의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경우에 거의 좀 만족도가 낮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much of their work is ordinary and boring. 그들의 직업이 많이 좀 ordinary, 일상적이고 boring, 좀 지루하고 이렇기 때문에 많은 흥미를 느끼지 못한다 라고 연결이 되네요. As a result, 그 결과 many seek their main satisfaction in recreational activities. Many people in blue-collar jobs가 생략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은 seek, 찾습니다. Their main satisfaction, 그들의 주요 만족을 어디에서? 그들의 in their jobs, 그들의 직업에서 만족을 못 찾는다고 했죠. 그러므로 recreational activities, 즉 여가 활동에서 그들의 주요 만족도를 많이 찾더라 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Many members of this class would like to earn enough money to leave their jobs and start their own businesses. 그래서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많은 이 사람들은 would like to earn enough money, 충분한 돈을 벌고자 원합니다. 그래서 to leave their jobs, 그들의 직업을 결국에는 그만두게 되고요. And start their own businesses, 그들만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영업이나 이런 것을 아니면 중소기업, 소규모의 기업을 시작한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셨나요? 다시 한번 내용을 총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의 키포인트는 그렇습니다. Blue collar jobs들은 우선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Construction workers, truck drivers, mechanics, steel workers, electricians와 같은 사람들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하류층 사람들을 좀 멸시한다라고 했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좀 게으르고 부정직하고 이렇다고 생각하는 반면에 그들 스스로는 상당히 존경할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열심히 일을 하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좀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 라는 것으로 연결이 되네요. 그리고 또 하류층과 구분이 되는 것은 이 사람들은 좀 긴 기간 동안 고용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보장이 되어 있고요. 고정 수입이 확실하게 있다라는 게 특별하게 하류층과 구별되는 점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고등학교 졸업은 기본적으로 했고요. 그리고 대학의 경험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더라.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문제점이 있죠. 계속 경제가 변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축을 많이 못하더라. 왜냐하면 고정 수입은 있지만 조금 수입이 낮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들 직업을 그만두고 새로운 직업을 찾게 된다. 즉, 그래서 개인 사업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의 직업에서 만족도가 낮다라고 했죠. 그래서 다른 여가 활동을 즐기면서 하다가 결국에는 직업을 그만두게 된다라는 내용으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좀 총정리되는 내용이 이해가 되시나요? 그렇다면 네, 내용에서 언급하지 못했던 문법 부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은 페이지 43, 43페이지 보시면 팁, 팁, 팁 부분 보이시죠? 제가 내용에서도 약간 언급을 했는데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우선 number 1, 가목적어, 진목적어 부분을 보게 되면 내용에서 먼저 보고서 다시 보도록 할게요. A rapidly changing economy makes it 이라고 할 때 it은 가목적어다 라고 했었죠. 왜냐면 그리고 for부터 members까지는 의미상의 주어이고요. 목적어이고요. 그리고 진짜 목적어는 to 부정사가 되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to be able to increase their savings greatly가 진짜 목적어가 된다. 즉, 빠른 경제 변화가 대부분의 노동자들이 저축을 더 많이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이 부분이 바로 진짜 목적어가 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 기타 예문으로 보시게 되면 I found it difficult to live in a foreign country. 외국에서 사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라고 할 때 I found it difficult 라고 할 때 이때의 it은 바로 to live in a foreign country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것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내용에서 언급되었던 a number of와 the number of가 차이점이 구분되어져 있네요. 내용에서는 a number of가 나왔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A number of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수많은 이라는 의미라고 내용에서 언급을 해드렸죠. 반면에 the number of 같은 경우는 무엇 무엇의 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차이가 무엇이냐면 the number of는 수많은 이라는 many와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이것은 항상 복수의 형태로 취급이 되므로 복수 동사가 사용이 된다는 거죠. 반면에 the number of는 뒤의 어떠한 것의 수라고 해석이 되므로 무엇 무엇의 수라는 것은 단수 취급이죠. 그러므로 반드시 단수 동사와 함께 사용이 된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에서도 있었던 내용을 보게 되면 a greater number of라고 했을 경우에 동사가 무엇이었죠? Takes가 아니라 take죠. 왜냐? 복수의 형태이기 때문에 동사가 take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예문을 볼게요. The number of the workers is 7 이라고 했을 경우에 그 근로자들의 수라고 했을 경우에 실제의 주어는 the number이거든요. The number of가 실제의 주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단수 취급으로 해서 are이 아니라 is가 실제 동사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a number of와 the number of의 차이점 구분을 잘 하셨나요? 네, 그렇다면 저희가 단어를 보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ord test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단어는 모두 다섯 가지가 있네요. Recreational, relatively, ordinary, satisfaction, and income 다섯 가지가 있는데 number one을 보시면 the pleasure that you feel when you get something that you wanted or needed to do. 네가 원하거나 필요로 했던 것을 얻었을 경우에 네가 느끼는 기쁨. 그러면은 그것은 만족감이죠. 그러므로 satisfaction이랑 동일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two, relating to things people do in their spare time to relax. 사람들이 여가 시간에 편히 좀 쉬기 위해서 하는 것과 관련된 것. 키포인트는 in their spare time에 to relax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recreational, 여가의 라는 의미가 되겠죠.
Number 3. The money people earn or receive. 사람들이 얻고 받는 그러한 돈이죠. 이러한 돈은 무엇일까요? 버는 돈이니까 income, 수익이 되겠죠. Number 4. To a certain degree, especially when compared with other things of the same kind. 같은 종류의 다른 것들과 비교를 할 때, 키포인트는 비교를 할 경우에요. 특히 비교를 할 경우에 상대적으로 비교를 하는 거죠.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고요. 상대적으로 비교를 할 경우에 드러나는 특정한 정도까지 이루어지는 것. 그렇다면 상대성이기 때문에 relatively라는 상대적으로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number 5, normal and not special. 그냥 일반적이고요. 특별하지 않은 이라고 했기 때문에 ordinary, 일반적인, 일상적인 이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보통의 그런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셨나요? 그렇다면 네, 마지막으로 페이지 44, 44페이지를 보십시오. 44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read and think 그 부분이 나옵니다. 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책 44페이지에 from number 1 to 5까지 내용을 점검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선 number 1, which of the following is true about the working class? 이 blue collar jobs에 대해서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요? 라고 했네요. 내용이 잘 기억이 나시나요? 내용을 좀 머릿속으로 생각을 잘 해보시면서 그러면서 A부터 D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A. They are often employed as skilled and semi-skilled workers. 그들은 종종 기술직 혹은 준기술직으로서 고용이 된다. 그렇죠. 네, 그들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second에서 언급이 되었었나요? 네, skilled and semi-skilled workers이다 라고 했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다시 내용에서 제가 확인을 해드릴 거예요. 네, 이 부분 보이네요. Second, it is employment in skilled or semi-skilled occupation. 기억나시죠? 그러므로 정답은 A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른 것은 한번 개인적으로 읽어보시면 잘못된 부분이다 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Number 2. Most people in the working class, 밑줄이 빠졌네요. 빈칸이 있고요. 대부분의 이 blue collar jobs의 사람들은 have difficulty increasing their savings greatly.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들의 저축을 좀 더 많이 증가시키는 데 있어서. 그렇죠. 이것도 역시 맨 마지막 부분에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정답은 A 맞고요. B. Have at least some experience of college. 네. 적어도 대학의 경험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고등학교 정도의 수준의 경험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잘못된 표현이고요. Receive houses from their parents. 부모로부터 집을 얻는다. 이란 표현 없었죠? Take much satisfaction in their jobs. 그들의 직업에 충분히 많이 만족감을 느낀다. 전혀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in recreational activity에서 여가 활동에서 많은 만족감을 느낀다 라고 했었죠. 정답은 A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3번 보도록 할게요. 노동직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직장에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만족을 많이 못한다고 했죠. 여러 가지 뭐 지금 보기가 있는데 A번 They are often fired without notice. 통보 없이 그냥 해고되니까 이란 내용 없었고요. They aren't interested in their jobs. 그들의 직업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in recreational activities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요. 그러므로 직장의 만족을 느끼지 못함으로써 이런 거를 한다라고 했었죠. 그럼으로써 직업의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라고 했던 거. 네, 정답은 B번이 되겠네요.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되겠고요. 물론 they couldn't earn much money. 그들이 많은 돈을 벌지 못하기 때문에. 아, 네. 그들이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 조금 내용이 잘못되었네요. 다시 수정해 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직장에 만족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렇다면은 they aren't interested in their jobs는 그들이 그들의 직업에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것이 그대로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이유가 되지 못하겠네요. 그리고 C번에 보시면 they couldn't earn much money. 그들이 많은 돈을 벌지 못한다 라고 했었죠. 네, 그래서 정답은 이거 C번으로 수정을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D. There are many other jobs to choose. 선택할 많은 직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 없었죠. 네, 아까도 언급했듯이 네, 통보 없이 해고당하는 일도 없었고요. 그래서 정답은 그들이 직장에 만족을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많은 돈을 벌지 못하고 그들이 저축을 많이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지만 그럼으로써 직장을 옮겨서 자영업을 하게 된다. Their own business를 경영하게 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C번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Number 4. 밑줄 친 leave와 같은 의미로 사용된 것은 무엇인가요? 네, 밑줄 친 leave를 보도록 할게요. leave가 맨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would like to earn enough money. 돈을 벌고자 합니다. To leave their jobs. 그들의 직업을 그래서 떠난다 라고 했죠. 직업을 그만둔다 라고 했기 때문에 떠나다, 그만두다, 직업을 그만두다 라는 개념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좀 더 적합한 표현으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러므로 이것을 보시게 되면 네, 4번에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 Leave me alone. 나를 혼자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다라는 의미고요. We left home. 집을 떠나다라는 의미죠. 의미가 비슷할 수는 있지만 이거는 집을 떠나는 개념이고요. He always leaves the door open.
문을 항상 열린 채로 놓아둔다. The girl has to leave school. 학교를 그만둔다. 여기에서 좀 더 정확한 표현은 직장을 그만두거나 학교를 그만두거나 비슷한 개념으로서는 B번보다는 D번이 조금 더 적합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number 5, 근로자들이 하류층과 다른 이유 두 가지가 있었죠. 네, 그러면서 스스로 자부심을 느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어느 부분이었나요? 그렇죠. 네, 그들은 많이 다르게 느끼는 것은 what makes this class differ from the lower class is 두 가지가 여기 있네요. Longer periods of employment and more fixed incomes. 즉, 고용이 기간이 조금 더 길고요. 그리고 고정된 수익이 있고요. 이 두 가지를 써주시면 내용이 적합한 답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용 정리가 다 되셨나요? 네, Read and Think까지 보면서 내용 정리를 한 번 더 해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Story 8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tory 7 좀 긴 시간 동안 듣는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